제3절 무료급식소 사랑의 식당 봉사. 1. 초복 복달임 풍경. 서울 지하철 2호선 사당역 1번 출구 근처에는 까리따스 방배복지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평일 점심 사랑의 식당으로 무료 급식을 진행합니다. 사랑의 식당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100여 명이 넘는 어르신께 따뜻하고 위생적인 점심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사랑의 식당은 매일 방문하여 돕는 봉사자들이 제각기 다릅니다. 우리 콩알 봉사단에서는 매월 둘째 주 화요일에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사랑의 식당 점심 봉사를 합니다. 여러 시간 동안 힘들게 음식 준비, 설거지, 식사 배식도 하면서 땀도 많이 흘리지만 그만큼 보람 있는 봉사입니다. 사랑의 식당에 오시는 분들은 하루를 굶기도 하고 오늘 점심이 첫 끼라고도 합니다. 나에게는 사소한 점심일지 모르나 여기를 찾는 어르신께는 어쩌면 첫 끼, 어쩌면 하루 한 끼의 식사일지도 모릅니다. 급식 봉사는 항상 보람 있는 일이에요. 2023년 7월 11일 장맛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날 봉사를 하기로 정하신 분들 모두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봉사를 준비합니다. 오늘은 초복이라 그런지 봉사자분들이 다른 날보다 많았습니다. 북적거리는 분위기라서 더 좋았습니다. 앞치마를 두르고 장갑을 끼고 장화도 신고 홀에 자리 잡고 마늘 까기부터 시작합니다. 주방에서는 부추전을 따뜻하게 데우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있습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는 마늘이지만 콩알 회원님들과 함께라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작업했습니다. 오늘 메뉴는 닭죽, 김치, 콩나물 무침, 미나리 장아찌, 부추전, 후식으로는 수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사랑의 식당 덕분에 복달임을 제대로 한다며 맛있게 드셨습니다. 오늘은 바로 헤어지기 아쉬워서 복지관 안에 있는 북카페에서 정영숙 전 콩장님께서 사주신 맛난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선배님들의 보석 같은 조언도 듣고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뜻깊은 봉사를 콩알님들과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